당신도 언젠가 나락에 간다. 나락퀴즈쇼. 오늘은 유튜버 우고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유튜브에서 게임 유튜브와 에라이라는 버추얼 예능팀의 진행을 맡고 있고요. 시작 전에 한마디만 해도 되겠습니까?
한마디 하십시오.
저희 뭐 프로고 컨텐츠 다 좋은데 뺄 질문 있으면 지금 하나 빼주세요.
걸릴 게 많은가 봐.
평소에 건실한 청년 이미지로 게임 유튜버 활동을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만 밤만 되면 헌팅포차를 들락거리는 여자의 미친 폭군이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이제 그 헌팅 포차는 일종의 밈인데 그런 데를 자주 가지 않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그럼 본격적으로 첫 번째 문제 나가겠습니다.
왜 물어보는 거야?
그 전에 우고님 국적이 어떻게 되시나요?
대한민국 국민이죠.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응당히 맞춰야만 하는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올바른 태극기의 모습을 고르시오!
4번이죠.
이유가 있습니까?
어렸을 때 태극기 그리기로 친구들한테 한번 고로시를 당한 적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고로시 일본말 아니야?
고르시라는 단어는 일본어인데.
뭐 이유가 어떻게 됐든 간에 정답으로 고르신 4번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휴.
믿고 있었어, 믿고 있었어.
아니 근데 이거 아니 대한민국 국민이라 당연히 알아야 되지만은 이런 식으로 함정수사 하듯이 몰아가는 질문들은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우고님, 그러면 태극기의 네 모서리에 그려진 건곤감리가 무엇을 뜻하는지는 아시나요?
건곤감리, 건, 말을 건?
다음 문제 나갑니다. 순진무구 대학 새내기 대 신도시 미신이 고르시오!
어? <laughs> 아니
침착하고 골라주시면 됩니다.
이게 잘 안 보여가지고 잠시만요. 저는 <laughs> 위쪽 하겠습니다.
아.
순진무구 대학 새내기 고르신 겁니까?
아니 제가 나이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니까.
순진무구 대학새내기를 골라주셨는데요.
아니 이거 밸런스 게임이잖아. 누가 나라 퀴즈쇼를 이렇게 해요.
이 장소 지금 상당히 엄숙한 장소입니다. 분위기에 맞게 행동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선택에 관하여 낭만숟가락님이 하실 말씀이 있으시답니다.
세상 물정 모르는 순수한 20살 아이를 우고님의 그릇된 욕망으로 더럽히셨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니, 제가 만나고 싶다고 만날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이 아이는 앞으로 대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걸까요? 이번 선택으로 우고님은 여자의 적이라는 사실이 더욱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
<laughs>
아무것도 모르고 순진한 흰 종이장 같은 그런 여성이 좋습니까?
왜 그렇게 사족을 계속 붙이시는 거예요?
아, 휴학해놓고 새내기 OT는 계속 가나봐.
저 두 분은 도대체 뭘 대변하는, 저기 왜 앉아 있는 거예요? 저 뭐 보호자예요? 뭐예요?
우고님의 소중한 동료분들 아니십니까?
아니 동료인데 왜 저를 담그려고 계속 멘트를 던지냐고요.
제발, 제발, 우고 진짜 믿고 있어.
제발 우고 나랑만
제발,
아 진짜.
가지 마.
제발.
우리 에라이.
자, 다음 문제입니다. 가장 마음에 들지 않는 에라이 직원을 고르시오!
엄마 걸고!
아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아 당연히 <clears throat> 다 마음에 들고 너무 소중한.
우고님, 사족 붙이지 마시고 골라주세요.
이건 아니다. 이거 재미없다. 아, 뭐 하냐고. 아, 왜 이런 거를 왜 질문하는 거야.
우고님, 이미 마음에 선택하신 상대가 있으시면서 뭐하러 질질 끄시는 겁니까? 빨리 골라주세요.
없어요. 없다고요. 아,
제발. 제발.
2번. 아니야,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2번 고르신 겁니까?
아니야.
다 고르고 싶나봐.
제발 그러지 마.
4번 하겠습니다.
4번으로 고르신 도덕님이십니다. 도덕님은 우고님의 채널을 시작으로 최근 LI에도 큰 기여를 해주고 계신 LI에 없어서는 안 될 정말 유능한 편집자분이십니다.
안 그런 사람이 어딨냐고 지금 저 네 분 중에.
크나큰 애사심을 갖고 일해주시며 항상 사소한 디테일까지 신경 써주시는 이런 감사한 분을 마음에 들지 않아 하시다니,
아니 마음에 안 들지 않습니다. 마음에 듭니다.
우고님은 좀 더 자기 사람을 아끼는 법을 배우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아니요, 그
이 영상도 도덕님이 편집해주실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다름이 아니라, 그러니까 저분이 저의
제 생각보다 좀 더 잔인한 분이시군요.
아,
그나마
도덕님, 저는 도덕님 참 좋게 보고 있습니다. 전혀
저도
저도
마음에 들지
저
도덕님
도덕님 참
않습니다.
도동님
좋아합니다.
좋아합니다.
사랑합니다.
저도 진짜 여기 나 마이크가 안 들리나?
조용히 해주십시오.
자, 다음 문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장 디코 친삭할 수 있는 사람을 고르시오!
아, 뭐 하냐고! 뭐 하냐고!
엄마 걸고!
아빠 걸고!
<laughs> 아니, 와이도쿠님 질문은 정말 너무 존경하시는 분들이고 그 유튜브 정말 항상 많이 챙겨보면서 팬심도 갖추고 있으면서
사족은 필요 없습니다. 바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발.
치무등님은
취한 무드등님 선택하신 겁니까?
아니 그 치무등님 정말 유튜브 <clears throat> 잘 보고 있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머릿속으로만 생각을 해주시고 정답을 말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저는 치무등님 하겠습니다.
아,
아,
취한 무드등님을 디코에서 친삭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고르셨습니다.
취향무드등님과는 2022년 9월경 에라이 콘텐츠 찐썰 짭썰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다양한 게임 합방들을 통해 저희 에라이와 우호적인 관계를 맺고 있는 몇 안 되는 소중한 방송인분들 중 한 분이신데, 우고님은 이런 생각을 평상시에 가지고 계셨었군요. 마침 취향무드등님의 음성 메시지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laughs> 아니 뭐야 이거 뭔데? 아 뭐야?
지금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지호동님 이거 보지마. 지호동님 이 영상 보지마.
우고님, 예, 뭐 그러시구나. 예, 실망이 크네요. 앞으로 잘 사세요. 예.
취한 무드등님께서 실망이 크시다고 우고님 잘 먹고 잘 살라고 메시지를 남겨놓고 떠나셨습니다.
지호동님 다음에 밥 한 끼 합시다. 지호동님
다음 관계부터는 좀 더 성숙한 관계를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뭘 성숙한 관계예요.
자, 다음!
뭐
다음 문제입니다. 이하얀 소개팅 컨텐츠 상대분 중 제일 자신의 취향이었던 여성분을 고르시오!
야! 야, <laughs> 뭐 하냐고. 아니 이게 뭐 저분들도 다 섭외가 된 거예요? 사전에 협의가 된 거예요 이게? 아 뭐해. 아 재미없어.
원래 이 장소 재밌는 장소 아닙니다.
<laughs> 여자 관련 질문이 나올 거라고는 생각했는데 저분들이 <laughs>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네.
워낙 여자에 대해 잘 아시고 또 능숙하신 우고님이시니까
아니 뭐 아무것도 모르고.
솔직하게 대답하시면 됩니다.
아니야, 다들 정말 매력이 출중하신 분들이고 목소리도 다들 세 분 다 너무 좋으신 분들이고.
세 분 다 고르시겠습니까?
<laughs> 뭐 하냐고.
플레이보이 인정하시는 겁니까?
아 이거 뭐 고른다고 이거 <laughs> 지금 뭐 연인 관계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뭐 계속 뭐 양다리니.
그러면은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2번 하겠습니다.
조용히 해주세요.
흑발이
이 선택에 관해선 이하야님이 대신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제 소개팅 콘텐츠를 계획할 당시 우고님은 그 어느 때보다 신나고 들떠 보이셨습니다. 이제 와보니 왜 그렇게 즐거워했는지 알겠네요.
<laughs> 안 나만 들떴냐고.
녹화 당시에 게스트로 나와주신 야미캐님을 그런 눈으로 바라봤을 걸 생각하니 정말 소름이 끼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니
앞으로 저희 에라이는 여성 게스트를 섭외할 때 좀 더 신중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랑 상관없잖아 이거.
감사합니다.
우고님의 취향은 야미캣님이었습니다.
아니 제가 그냥 흑발을 좋아해서.
여성 게스트분들 나와주세요. 못 직접거리게 할게요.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입술에 뽀뽀를 하고 싶은 상대를 고르시오!
아 그만. 아 뭘, 아 진짜 점점 왜 질문이 이런 식으로 가요? 이것도 뭐 대답하고 나면은 아 뭐 민철님께서는 하야테님과 한 팀을 이루시며 뭐야?
우고님, 그렇게 소리를 지르는 장소가 아닙니다. 이 장소는 정말 진중한 자리이기 때문에 자리에 걸맞는 행동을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사진도 왜 이렇게 치명적인 걸 골라왔어 두 분 다.
그래서 우고님 어떤 분과 입맞춤을 하고 싶으십니까?
아니 둘 다 싫은데.
얼굴이 굉장히 덥네요.
볼이 발그레해졌다.
뽀뽀할 생각에.
우고님, 여미새가 아니라 남자 여자 상관이 없는 겁니까?
그냥 미세였던 겁니까?
이거 다 빼야 넘어가나요? <laughs> 질문 수준이 왜 이래 도대체. 이따라 퀴즈쇼.
네, 그 어느 때보다도 지금 고민을 오랫동안 하고 계신데
<laughs> 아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김민철님 하겠습니다. 그러면
김민철님.
진심이셨군요.
진심이 아니라고.
자, 그래서 우고님께서는 김민철님과 뽀뽀를 하고 싶다 라고 하셨습니다.
아니요.
김민철님은 에라이의 오리지널 곡 Celebrate의 메이킹부터 마스터링 등 정말 큰 도움을 주신 분이죠. 아, 근데 이건 선택당하신 당사자분의 말씀도 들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하야테님, 전화 연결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뭐 하냐고. 왜 뭐 전화 연결 왜 하냐고. 하지 마!
김민철님, 우고님께서 입맞춤을 하고 싶은 상대로 김민철님을 고르셨습니다.
<laughs> 아, 뭐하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니, 그렇게만 전달하면 어떡해요.
네?
모르잖아, 아무것도.
우고님께서 입술을 맞대고 싶다라고 하셨습니다. 해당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부님이 안 그래도 그 헌팅 포차 그런 걸로 좀 이야기가 많으셨잖아요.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그쵸.
근데 이게 이쪽까지 뻗어올 줄은
아.
아, 죄송한데
민철님, 민철님! 그거 아니에요! 지금 컨텐츠 중이고!
자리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님이 앞으로 그 저희 쪽 스튜디오에는 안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정하세요.
아, 앞으로 에라이 관련 곡 작업을 할 때 우고님께서는 이제 민철님이 계신 스튜디오에는 오지 않고 집에서 개인 레코딩을 하는 걸로 알겠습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우고님. 그 마음은 감사한데 아, 네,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고님, 앞으로 에라이 채널 오리지널 곡을 진행할 때는 우고님을 그냥 빼는 게 더 간편할 것 같습니다. 김민철님이 믹스 등을 진행하실 때 우고님 목소리가 들리면 또 PTSD가 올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만하자. 많이 했다.
다음 문제입니다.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는 캐릭터를 고르시오!
아이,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니, 잠깐만, 저 뭐야? 다 뭐, 근데 뭐냐? 아니, 제가 애니 짬밥이 좀 되거든요? 근데 다 모르는 캐릭터야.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는 캐릭터들 많이 계시지 않습니까?
아, 아닌데, 그럴 리가 없는데? 하, 이거 뭐, 이거 지금 뭐 있다. 이게 <laughs> 뭔가가 있다. 신발, 이거 뭔가가 신발. 어?
솔직하게 골라주시면 됩니다. 우고님의 마음속에 있는 그녀를
아, 이거 뭐 골라 보면은 막상 뭐 3살이다 뭐 이런 거 아니에요. 그거, 이런 거.
그런 취향이셨습니까?
우고님, 3살을...
조용히 하세요! 그런 거 아니니까!
1번이 3살 같은데?
저 사람은 뭐 태클 안 걸어요?
저 2번 하겠습니다. 뒤에 뭐 하트 패턴이 뭐 사랑이 넘치시는 분인가 보네요.
2번 고르셨습니다. 해당 캐릭터는 에로게 H도 게임도 개발 삼매경이라는 성인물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히메노 키사라라는 이름의 캐릭터입니다.
어? 아이씨. 아, 미친놈들아.
우고님, 해당 야애니를 시청하신 적이 있습니까?
아니, 야애니 안 봐요. 뭐 야애니 캐릭터를 왜 갖고 와 지금. 아, 뭐 하는 거야.
우고님 취향 아무튼 잘 알겠습니다. 어쨌든 좀 적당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뼈 삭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4개 다 야애니에요?
다음 문제. 내가 운영하면 더 잘하겠다 싶은 채널을 고르시오!
<laughs> 아니 뭐해. 아니 어린 거 없죠. 아, 제가
내가 운영하면 더 잘하겠다 싶은 채널 빨리 골라주세요.
저 네 분 다 저보다 유튜브 훨씬 잘하시는 분인데 제가 어떻게 뭐
질문에 대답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우고님은
네 분 다 감당 안 되는데.
치무등님은 감당이 됐다.
바로 삭제.
<laughs> 아니 뭐 그 채널 더 잘하고 싶은 채널 그게 아니잖아요. 그 질문이 다르잖아요 이미. 3번 하겠습니다.
<gasps>
진심 어린 마음으로 우고님이 외치신 그 이름, 그 채널명 포비키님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아니. 진심 어리지 않았어요.
포비키님은 유튜버들의 다양한 정보들을 알려주는 콘텐츠를 제작하시는 대한민국의 유튜버입니다. 저희 에라이도 포비키님 채널에 소개된 적이 있는데요. 포비님께서 저희 영상을 정말 재밌게 잘 만들어 주셨었습니다. 포비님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쉽게도 우고님은 포비님보다 내가 하는 게 더 잘하겠다.
감사합니다.
이 선택은 모두 우고님 개인의 선택이므로 저희와는 아무런 연관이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아니, 나랑도 연관이 없지. 내가 준비한 게 아닌데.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롤모델로 삼고 싶은 사람을 고르시오!
누구? 아니 근데 왜 1번만 버튼이, 아니 숫자가 흰색, 아 뒷배경이 검은색이라고.
이상한 것에 시선을 주지 않길 바랍니다.
이 중 롤모델로 고르고 싶은 단 한 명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저는 마음속에 정확히 한 명 고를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가운 얼굴이죠. 제 가슴 속에 살아계신 한 분이.
가슴속에? 저는 3번, 3번, 3번,
3번 선택하신 거 맞습니까?
우고님 3번 맞습니까?
1번?
자, 마지막으로 대답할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바꾸면 이상해지니까 3번 그대로 가겠습니다.
3번 우고님의 롤모델의 정답은 3번 친일파 이해승.
아, 아,
입니다.
우고 이 개자식아!
쓰레기 새끼야!
우고님, 친일 하십니까?
아니요.
태극기를 맞춘 건 눈속임용 코스프레였나요?
아니요, 무슨 말씀이세요?
아 진짜 에라이 다 망했어.
아니야. 아니, 내가 이런 걸 잘 몰라가지고.
2번은 독립운동가 김상옥님이십니다. 너무 유명하신 분이죠. 김상옥님.
제 마음속에 딱 한 분, 그분이 사진 속에 있었는데 우고님은 3번 친일파 이해승 골랐습니다.
우고님, 마지막으로 할 말 있으면 해보세요.
오늘 녹화 끝나고 집에서 Y 한국 역사편을 정독하겠습니다.
Y를 읽는다. 만화책을 쉬우려고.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아, 이렇게 끝난다고?
그러나 그 실수가 사람을 대변하진 않습니다. 나락퀴즈쇼 우고님 편 여기까지입니다.
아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여자 좋아하고 친일파인 미친 새끼.
아니 미친 거 아니, 정신 나간 거 아니야 얘?
아니, 너 치안모조정님한테 어떻게 그러냐.
가자. 낭만숟가락 그냥 우리 네 명이서 열심히 해보자.
기어코 가버리는구만, 저 사람 나락을.
여러분들 그 영상은 영상으로 보셔야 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다 어디 갔어? 저는 그래도 태극기 맞췄잖아요. 아, 뭐 이런 걸 하고 그래. 아, 진짜 무슨 재미도 없고 다 너무 똑같이 뺏겨가지고 어? 이 뭐야? 이 나락퀴즈쇼 이 로고도 만들었어. 왜 안대로 해놓는 거야 이거? 다른 걸로 해야 나중에 다른 멤버도 하지. 나만 하고 끝나는 거야 이거? 에라이 나락이다 그냥. 아유.